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정말 참담한 역전패를 당했던 본머스전, 자, 현지 반응 살펴볼 텐데요. 현지 이번엔 4개 매체 평가들 살펴볼 건데, 그에 앞서서 자, 이번 시합은 정말 토트넘에게 어떻게 보면 이번 본머스전이 이 팀이 가진 문제를 다시 한번 좀 실감하게 해준 경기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손흥민이, 또 다른 때에는 해리케인이 정말 역대급 공격수들을 보유하고 이 선수들이 아무리 해결을 해줘도 결국 수비하고 미들이 내려앉아서 실수를 연발해 버리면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는 거, 그걸 다시 보여줬습니다. 아니, 내려앉아서 수비를 할 거면 아예 잘 잠그기라도 하면 되는데 이 팀은 그게 안 돼요. 이번 시합에서 이 그림이 양팀 평균 위치 그리고 패스맵입니다. 눈에 띄는 건 역시 이제 해리케인의 <laughs> 위치인데요. 호이비에르보다 낮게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전반전 맵이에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골을 일찍 넣었죠. 전반 13분 조금 넘어서 터트리고 나서 그 뒤로 토트넘이 전반적으로 낮게 내려와서 경기를 했다는 건데, 오른쪽 본머스하고 비교를 하면 토트넘은 하프라인에 걸쳐있는 해리케인을 포함해서 골키퍼까지 7명이 하프라인 아래에 있고요. 본머스는 골키퍼 포함해서 단 4명만 아래에 있습니다. 좀 확실하게 비교가 되죠. 선제골 넣고 내려앉는 축구가 토트넘의 습성이 되어버린 게 참 오래됐다, 이런 지적들이 있는데 그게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좀 보여진 거고, 이에 관해서 경기 후 스텔리니 감독 대행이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뭐가 문제였냐고 기자가 물어보니까 제가 볼 때 오늘 우리는 다른 두 경기를 했습니다. 첫 골을 넣기 전, 그리고 두 번째 골을 내준 이후, 그 앞과 뒤는 좋은 경기를 했다, 이렇게 스텔리니 감독 대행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사이에 있는 시간에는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경기를 했다. 시작을 잘했는데 골을 넣자마자 내려앉았다. 내려앉는 경기를 또 했다. 예, 이런 얘기. 그러니까 이게 자신은 팀에 계속 얘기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매번 이렇게 된다. 이런 좀 하소연을 어떻게 보면 좀 한 거죠. 이날 막판에 역전당하고 나서는 공격 숫자를 대폭 늘렸습니다. 산체스를 빼고 단주마를 넣고 스킵을 빼고 히샬리송을 넣었어요. 재밌는 게 히샬리송이 들어가고 스킵이 빠졌잖아요. 공격수가 5명이 됐습니다. 근데 공격수 5명을 다 앞에 두지 않고 해리케인을 스킵 자리로 내려버렸습니다. 굉장히 좀 전향적인 방식이긴 한데 특히 팀이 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도할 만한 과감한 방법이긴 했지만, 아무튼 이 전술 어떤 의도였는지를 현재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이때 스텔리니 감독 대행이 케인을 미드필더로 내렸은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4-2-4 포메이션을 썼다고, 그리고 골을 넣기 위해서 가능한 자원을 다 투입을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죠. <laughs> 근데 이 인터뷰 핵심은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토트넘은 근데 왜 늘 내려앉습니까? 이렇게 기자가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감독 대행이 습관입니다. 오늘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축구를 해온 지가 정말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수비 상황에서는 완벽해야 되는데 오늘 그렇진 않았다고. 두 차례 실수해서 상대 득점이 나왔다. 문제는 이거다. 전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 아니라는 거죠. 네. 꼭 그렇게 책임 회피성으로 얘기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번 경기에서는 전술적인 시도는 나쁘지 않았는데 잔실수가 너무 많았다. 그래서 진 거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한 건데 아무튼 참 안타깝습니다. 특히 이날 손흥민 선수 컨디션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자, 현지 매체 평점 그리고 평가 내용 어떤지 살펴볼게요. 본머스전 풋볼런던과 구영민, 이브닝 스탠다드 그리고 이번에는 스퍼스 웹까지 4개 매체 평점을 수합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4개 매체가 모두 손흥민 선수에게 각각 줄 수 있는 최고점을 줬습니다. 평균 점수를 매겼을 때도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압도적이에요. 혼자 7.0 최고점 받았고요. 벤치에서 교체 투입됐던 단주마의 평점이 7.3으로 더 높긴 한데 일단 선발 선수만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압도적으로 평점이 높습니다. 모든 매체가 최고점을 주긴 했는데 유일하게 이브닝 스탠다드에서는 그나마 좀 박하게 줬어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그 우리들의 킬패트릭 기자가 아니거든요. 닉 퓨어월이라는 사람인데 이 매체는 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니 오늘 경기를 보고도 어떻게 손흥민하고 케인한테 같은 점수를 주고, 그리고 단주마는 뭐 골 넣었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히샬리송한테 손흥민보다 높은 평점 주는 거는 좀 선을 넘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무튼 선발 11명 가운데 평점이 6점대인 선수도 페리시치 한 명밖에 없고요. 손흥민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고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4개 매체 평균 평점이 3점대에서 4점대밖에 안 됩니다. 그만큼 진짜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이 좋았고 활약도 좋았는데 나머지 선수들이 너무 골고루 부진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점수 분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 그래서 아쉬워요. 전반전에 제가 입중계하면서도 오늘 손흥민 선수 잘하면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 잘 안 하는데 오늘 해트트릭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가 있는 건데 전체적으로 팀이 도와주지 못했습니다. 자, 매체별로 평점, 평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영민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점수가 좀 박합니다. 딱 2명, 손흥민과 단주마에게만 8점을 줬고요. 페리시치한테도 호평을 했습니다. 나머지 선수는 아주 뭐 박하게 줬어요. 먼저 스텔리니 감독대행 3점 줬습니다. 공격 축구를 약속했다. 경기전 인터뷰에서. 지고 있을 때만 그랬다. 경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러면서 집어치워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는 8점을 줬습니다. 오래된 자신의 모습을 되찾았다. 뒤에서 뛰어들어서 본머스 수비 라인에 혼을 빼놓았다. 해리케인에게는 4점을 줬습니다.
이름값을 해내지 못한 경기였다. 상대 수비수 매팜을 걷어차고도 아무 징계도 받지 않은 건 운이 따랐다. 참 이 두 배의 평점 차이는 좀 그렇지만 사실 이날 최고가 손흥민이었다면 해리케인은 많이 부진했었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줄 수 있는 점수라고 봅니다. 데얀 쿨루셉스키. 근데 쿨루셉스키보다 케인이 낮은 건 좀 이상한데? 예, 팀이 잘하고 있을 때는 템포를 맞췄지만 그 뒤 상대에게 에워싸이기 시작하면서 경기에 녹아들지 못했다. 다빈손 산체스에게 1점을 줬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축구 못할 수 있는데 야, 홈팬들이 야유를 그렇게 하니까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교체로 들어와서 두 골 실점 장면에 모두 관여하는 실수를 저지른 뒤 끌려나갔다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20분 정도가밖에 안 뛰었어요. 경기 뛰는 시간이. 근데 존재감이 가장 컸습니다. 안 좋은 쪽으로. 좀 이번 거는 좀 심리적으로 타격이 클 것 같은데 팀에서 좀 잘 다독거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또 랑글레 선수가 부상이 얼마나 갈지 모르는 상황이고 벤 데이비스 아직 복귀 못했기 때문에 산체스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산체스 아니면 탕강가밖에 없습니다. 수비가. 이게 참 걱정이 되는 토트넘입니다. 자, 페드로 포로에게 3점 줬습니다. 전반전에 위험 지역에서 너무 자주 드리블을 했다. 후반에는 믿을만한 크리에이터였지만 피해도 컸다. 믿을만한 크리에이터였나요? 시도는 많이 했는데 거의 뭐 성과가 없었는데. 자, 클레망 랑글레. 이 선수는 빨리 교체가 된 덕분에 자기 평점은 높지만 결과적으로 팀의 재앙을 가져다 준 선수입니다. 랑글레가 나가면서 산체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본머스 수비진을 향해 아름답게 차올린 공이 선제골의 시발점이 됐다. 부상으로 전반전에 교체가 됐다. 다음은 이반 페리시치입니다. 7점. 손흥민과 연계를 잘했고 토트넘에 와서 가장 잘한 경기 중 하나였다. 그 정도였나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에게 4점 줬습니다. 덴마크 후배인 필립 빌링이 훨씬 더 잘하더라. 빌링이 완전히 압도했다 이런 뜻의 원문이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올리버 스킵, 약간 뭔가 라임을 맞추듯이 호이비에르는 outclass 당했고 올리버 스킵은 out muscle 당했다. 힘으로 중원 싸움에서 레르마에게 압도당했다. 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교체 선수에 대해서는 점수만 주고 평가를 따로 안 했더라고요. 자, 풋볼 런던 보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에게 7점을 줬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또다시 자신감이 넘치더니 전반 14분 만에 페리시치의 패스를 살짝 굴절된 골로 득점으로 연결시켰다. 후반에 계속 기회를 노렸지만 주위 동료들의 경기력이 손흥민과 달랐다. 이게 좀 예리하네요. <laughs> 네. 해리케인에게 5점을 줬습니다. 전반전에 손흥민이 만들어준 기회를 골로 연결시켰어야 했다. 막판 4-2-4 비슷한 포메이션에서 공격형 미드필더를 보기도 했다. 임팩트를 남기지 못했다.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다빈손 산체스 2점. 콜롬비아 선수에게는 잊고 싶은 하루가 될 것이다. 정말 최악의 하루였을 겁니다. 랑글레를 대신해 투입이 됐고 엉성한 터치가 포로에게 이어지면서 본머스 동점골의 빌미가 됐다. 본머스의 두 번째 골 장면에서 간신히 걷어낸다는 게 솔랑케의 골로 연결이 됐다. 사실상 어시스트를 했죠. 예, 자책 어시스트라는 명칭을 붙여도 될 만한 실수였습니다. 그 뒤 산체스가 공을 터치할 때마다 관중들이 야유를 보냈고, 잔인해요 진짜 팬들이, 홈팬들이.
스텔리니 감독 대행은 단주마를 투입하면서 산체스를 빼버렸다. 아, 산체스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자, 아르노 단주마에게 7점. 교체로 들어와서 좋은 모습을 보인 까메오였다. 동점골을 만들었다. 페드로 포로에게는 4점을 줬습니다. 본머스의 비냐가 넣은 동점골로 이어진 장면을 비롯해서 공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너무 쉽게 잃어버렸다. 수차례 크로스를 올렸지만 공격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 이반 페리시치에게 6점 줬습니다. 왼쪽에 달려가서 손흥민에게 또 한 번 어시스트를 해준 것을 비롯해서 경기 초반에는 활약이 좋았다. 히샬리송 취소된 골, 네, 그때 연결된 장면을 제외하면 그때 코너킥이었죠. 전체적으로 좀 킥이 안 좋았어요 이날. 예, 시간이 갈수록 영향력이 점점 줄어들었다. 에릭 다이어에게 4점을 줬습니다. 경기 초반 본머스 플레이가 살아날 때 박스 안에서 크리스티에게 완벽한 슬라이딩 태클을 가해서 흐름을 끊었다. 하지만 본머스의 첫 골 장면에서 너무 느리게 반응을 했고 극장골 내줄 때는 공격에 치중을 하고 있었다. 예, 그땐 다 이제 끌어올려가지고 다이어도 앞쪽에 좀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다음은 스퍼스앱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7점을 줬고요. 최근 우리가 본 손흥민 경기 중 최고의 퍼포먼스였다. 공을 받아 본머스 진영으로 내달리는 걸 보면서 전율을 느꼈다. 일렉트릭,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날 경기를 잘한 것은 손흥민 뿐이었다. 웃기지만 너무 슬픈 얘기입니다. 아, 참. 어느 정도 한두 명만 받쳐줬어도 이날 정말 날아다닐 수 있는 손흥민 선수였는데 아쉽습니다. 해리케인에게 4점. 포켓 쪽으로 내려와서, 포켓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공격수하고 미드필드 사이 쪽 위치죠. 더 깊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면서 손흥민에게 뒷공간을 열어주려고 했지만 뜻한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케인이라면 손흥민이 만들어준 기회에서 2대0 골을 만들었어야 됐다. 네, 손흥민 선수가 도움을 기록할 수도 있는 찬스가 만들어졌었는데 좀 아쉬웠어요, 케인. 페드로 포로에게 2점. 오늘 완전 최악의 선수였어. 공격에 가담해서는 반복적으로 엉뚱하게 공을 처리하더니 수비는 너무 못했어. 네, 이렇게 정말 공수에 걸쳐서 최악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에게 4점. 최고의 경기와는 거리가 멀었다. 공을 갖고 있을 때는 괜찮았지만 평소에 비하면 부진했다. 페리시치에게 7점을 줬습니다. 손흥민에게 러블리한 어시스트를 제공했고 몇 차례 아주 위협적인 크로스도 올렸다. 히샬리송에게 5점. 교체로 들어가서 뭔가 만들어내긴 했다. 하지만 프리헤더로 골을 넣을 수 있는 황금 찬스를 놓쳤고 그 뒤 본머스가 결승골을 넣어버렸다. 너무 아쉬웠던 경기였다. 그쵸? 히샬리송은 이 정도 평가가 맞죠. 예. 그런데 자, 이브닝 스탠다드입니다. 이번에 킬패트릭 기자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평점도 가관이에요. 손흥민에게 6점을 줬습니다. 아주 멋진 선제골을 넣으면서 편안한 승리를 기대하게 만들었지만 그 뒤 팀과 함께 사라졌다. 사라졌냐?
난 아닌 것 같은데? 자, 해리케인 6점. 가끔 최고의 모습 보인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 잠잠했다. 아니 어떻게 손흥민 케인을 같이 주냐고 이 경기를 보고. 게다가 단주마 8점 주면서 토트넘의 기동력과 패기를 불어넣더니 아주 멋지게 골까지 넣었다. 히샬리송한테 7점을 주면서 깔끔하게 떨궈준 헤더로 단주마의 골을 도왔다. 하지만 결승골을 넣었어야 됐다. 굉장히 좀 이 이브닝 스탠다드 평점은 늘 좀 약간 헛 웃음을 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현지 평가에도 나왔지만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좀 아쉬운 이유는 동료들이 뒷받침이 너무 안 됐다는 겁니다. 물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팀이 많이 다운이 돼 있고 내려앉은 상황에서 힘든 경기를 모든 선수들이 하지 않았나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본머스 상대로 이렇게 좀 쫄보들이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체스 선수 좀 힘을 냈으면 좋겠고, 경기 못할 수 있죠. 또 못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물론 큰 돈 받고 좀 팀의 기대를 많이 받는 출전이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전 좀 팬들 입장에서는 좀 불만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너무 정신적으로 타격이 클 수 있는 상황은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토트넘과 본머스 손흥민 선수가 101호 골, 이번 시즌 8호 골, 리그 8호 골 터뜨린 경기 현지 반응, 현지 평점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